교수 재밌어? 왜 치어리더 안 해줘?
음, 가끔 하면 재밌던데?
치어리더 한 500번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아까 너 아까 없을 때 나 한 시간 동안 치어리더만 했어.
내가 사줬는데? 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갈래? 내가 갈까요? 나 출동. 와, 이게 파로부인이 맞네? 이거 슈퍼 만들었나? 슈퍼 탈 수 있나? 디디디디디. 아니, 이게 왜 자꾸 파로부인이 맞냐고.
너 이거 점 추적하는 거야, 이거.
아, 진짜 아니야. 이거 진짜 오해야. 어? 아니, 이거 진짜 오해인데?
어, 진짜 메디브님 그런 식으로 막 암살하는 거야?
와, 곡괭이 진짜 잘 고르네. 이거만 끝내자. 여러분 봐봐. 구출하고 잘 지켜봐줘. 내가 얼마나 도와주고 싶었는데. 진짜 이상한 일이라니까. <laughs> 아, 이상하다니까. 이거 뭔가 잘못됐다니까?
진짜 너는 진짜. <laughs>
이게 진짜 잘못됐다니까. 이거 뭔가 이상하다니까. 잠깐만, 다시 도전. 아니, 골라치기를 잘하네. 네, 맞아줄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던지는 것만 조심.
오케이, good. 뭐야, 나 안 들어버리는데? 13%. 뭐야, 손절인가? 이 커버를 하고 싶어도 곡괭이 때문에 할 수가 없는데. 와.
조금만 버텨.
이제 길막 해줄게요. 텔. 뭐 승부만 보면 될 것 같은데. 이거 저기 어디야? 그 죽도끼? 아, T자에 해독기 하나 있거든요? 니나 너 빠졌니?
석상.
오케이. 돌리러 가는 중.
밥 먹자.
내가 샤머님을 지킬게.
슈퍼 보내줘.
니나 해독기 돌렸죠? 네, 샤머님 지킬게.
음.
뭐야, 어디 갔어? 이 곡괭이, 곡괭이, 곡괭이 조심. 곡괭이, 곡괭이, 곡괭이. 잠깐만 같이 가요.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같이, 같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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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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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리 대학 쓰고 난리가 났네, 그냥.
와우. 오, oh my god. Oh my god, oh my god. 와, 디니가 해독기만 잡았더라면.
이게 내 탓?
나랑 샤머님 진짜 울면서 울면서 어그로 끌었는데, 그쵸? 내가 여기 잡을게, 새거. 조금만 버텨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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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.
델타냐? 어, 공일. 안?
아유, 3초 버틸 거면 왜 하냐?
<laughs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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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쓸라 그랬는데 안 써졌어.